이 섹스라는 것은 이세를 만들기 위해서 종족보존의 역할이 있지만은 인간에게는 쾌락과 함께 인생의 즐거움을 느끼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러한 섹스를 몇 분을 해야지 정상일까? 최근 주변에 보면은 섹스리스 부부가 엄청 많죠. 아예 안 하는 것도 문제고 너무 적게 하는 것도 문제예요. 일단은 우리가 몸에 이상이 있나 확인을 해볼 문제겠죠. 그리고 섹스 횟수를 너무 많이 한다. 많이 하면은 건강, 몸을 해치지 않을까 걱정도 들겠죠. 그런 게 사실이니까. 그래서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적절한 섹스 횟수에 대해서 많은 관찰과 연구들이 이루어졌어요. 도교의 수행법에 이제 방중술, 소녀경이 있었잖아요. 이 책에는 구의 법칙이 있어요. 자기 나이에 앞자리 숫자에 9를 곱하는 거예요. 20대는 2, 9, 18, 일주에 8번 해라. 30대에는 2주에 7번. 그래서 일주에 3번하고 반을 하면 되고, 40대는 4, 9, 36, 3주에 6번이니까 일주에 2번 하고, 50대는 5, 9, 45, 4주에 5번, 60대는 6, 9, 54, 5주에 4번 정도, 70대는 7, 9, 64, 2주에 3번, 2주에 1번 정도 해야 된다. 참 많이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 우리 살아온 걸. 그래서 참 설득력 있는 좋은 계산법이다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개인적인 신체 상태에 따라서 건강한 섹스 횟수는 분명히 달라질 거 아니에요? 40대라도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 소모성 질환이 있는 사람하고 나이는 60대지만 이런 질병 없이 건강한 60대하고는 권장 섹스 횟수가 같을 수도 있고 60대가 더 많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체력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상에서는 횟수에 제한 없이 하는 게 우리 인체의 호르몬 분비나 신진대사에 분명하게 좋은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루에 한 번을 하든 두 번을 하든 성교 후 일상생활을 하든지 피로감이 없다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사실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강한 섹스 횟수의 기준은 없습니다. 근데 저 비뇨기과 전문의로서 정액 보충 기간인 3일에서 5일, 평균 4일을 건강한 성교 간격으로 하는 것을 저는 권합니다. 그리고 성교는 혼자 하는 게 아니죠. 파트너하고도 소통이 잘 돼야 돼요. 소통과 공감이 매우 필요합니다. 남자의 체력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파트너의 만족도, 이 두 개가 합해져서 당신의 섹스 횟수를 정해 줄 것입니다.